안녕하세요, 김작가입니다. 오늘은 상리단호박 두 번째 이야기를 할 건데요. 어, 한 달 동안 어떻게 컸는지 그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도 재미있게 봐주시고요. 그럼 시작합니다. 오월 말까지 거의 꼼짝 마라 했던 호박 줄기가 유월이 되자 어, 뻗기 시작했고요. 그 다음에 며칠 있다가 이제 수꽃이 계속 수꽃만 폈어요. 그러다가 좀 지나자 암꽃도 피고
이렇게 생겼는데 원형인 건지 아직 너무 작아서 잘 모르겠어요.
그렇게 호박이 달렸습니다.
어? 이 벌레는 처음 보는 벌레인데 뭔지 모르겠네요. 희한하네. 해충인가? 특이하게 생겼네요.
달린 호박들이 색, 색이 제각각인데요. 크게는 노란색과 녹색, 찐녹색 그렇게 두 가지로 분류됩니다.
엄청 많이 뻗었죠, 줄기가. 근데 줄기는 많이 뻗었는데 열린 건 몇 개 안 돼요. 다만 음, 뭐랄까, 이게 이렇게 줄기가 이렇게 통짜로 원래 이, 이런 줄기가 맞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줄기끼리 붙어가지고 이렇게 자라는 애들이 있어요. 얘처럼. 저기 보이시면 보면. 그래서 씨앗 받으실 때는 이런 줄기에서 난, 그리고 녹색빛이 어디 있더라? 호박이 수풀에 가려져서 안 보이는데, 아, 저기 있다.
저 호박 보이시나요? 저 호박에서 난 아이만 채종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그냥 작년에 음, 이것저것 안 고르고 심었거든요. 그랬더니 줄기도 그렇고 호박도 이렇게 연한색 노란빛 띄우거든요. 얘랑 저기 저기도 노란빛. 그리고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줄기도 저런 거 저렇게 붙어서 자라는 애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상리단호박은 작년에는 하나만 뗐는데 올해는 저렇게 붙어서 나는 줄기가 꽤 많아요. 최근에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줄기가 부러졌어요. 그래서 다시 심어 놓긴 했는데 뿌리를 잘 내릴지 모르겠어요. 아까 보여드렸던 원줄기와 아들줄기가 붙으면서 이상하게 크는 줄기고요. 그걸 단면을 잘라본 영-, 음, 사진들입니다. 제가 보여드리, 자세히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 호박을 아깝지만 하나를 뽑았습니다. 근데 호박이 하나도 안 열렸어요, 아직도. 이 호박은 아들줄기도 그렇게 빨리 뻗지를 않고, 근데 아들줄기는 멀쩡해요. 동그란, 동그란 줄기로. 근데 원줄기가 이렇게 두껍게 났어요. 가면서 두꺼워지는 것도 있고 가면서 얇아지는 애도 있는데, 얘는 처음에는 거의 동그랬다가 갈수록 굵어져서 이렇게 거의 한 몸, 한 몸이 되다시피 했네요. 지금 보니 이렇게 호박이 두 개가 보이는데 아까워도 할 수 없어요.
이런 변형을 보이는 호박에서 딴 애들은 똑같은 이런 줄기가 나올 확률이 높고요. 똑같이 내년에도 이 호박을 심으면 똑같이 이런 줄기가 자랄 수도 있거든요. 제 경험에 의하면 그래서 비추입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횡설수설했네요. 바이.